가상화 작업이라는 게 뭐 정확히 어떤 거를 제가 모르는 것들은 알아놔야 다음에 또 손님이 오면 설명이 제가 할 수가 있어 가지고 물어보는.
예, 예. 예, 예.
어제 저 쪽지 적은 거 한번 볼까요?
예, 예, 예.
네. 가상화 할 때 이제 이거 라데온 그래픽 카드를 꽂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보통 이제 라데온은 꽂는 게 좋고, 예.
라데온이 570을 두 개를 꽂고 싶다.
예.
가상화 할 때는 엔비디아보다 라데온이 더 좋은 건가요?
아니요, 그렇지만은 않아요. 근데 왜 그러냐면은 일반적으로 데스크탑에서도 가상화를 할 수가 있어요.
네.
뭐, 그러니까 그때 많이 쓰인 프로그램이 VMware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가상화가 뭐죠? 네.
VMware.
VM웨어? 니 왜 너희 오늘 지각이 심해?
열차 놓쳤는데요.
너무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그럼 지금 라데온 570 두 개를 들어간다. 예, 잠깐.
예.
제가 뭐 가상화가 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일단 B450 박격포로 한다는 거였나요?
아니 이게 지금 이게 micro ATX로, 예, 큰 보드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잠깐만요. 좀 큰 보드로 말씀하죠.
지금 확인해.
X470이나 이런 것들요.
예, X470도 괜찮고, 아니 BR450 중에서도 뭐 ATX용으로 이렇게 가면은 그나마 좀.
여기 어제는 박격포로 했는데 그거로는 조금 부담스럽다는 거죠. 그래픽카드 두 개 들어가기가 그렇다는 이야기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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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저기 2700X 한번 가져오시겠어요? 맨 오른쪽 거. 예, 그게 2700X예요. 하나씩 한번 챙겨보자고요.
예, 예,
2700X에 X470 게이밍 플러스 요렇게.
예,
그래픽카드가 슬롯이 3개니까 두 개 다는 데는 지장은 없겠다, 그죠?
네, 예, 예, 그쵸.
걸릴 부분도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여기 달면 서로 닿지도 않고.
예, 그쵸. 예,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요걸로 램은 몇 개로 들어가죠?
예, 이걸로 64기가 16기가짜리 4개 하려고.
16기가 4개로 한다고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SSD는 어떻게 들어가죠?
<laughs> 그 SSD를 어저께는 500기가짜리 두 개를 얘기했는데 1테라짜리 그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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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네네. 일반 하드요?
NVMe로 가려고 하거든요.
가상화 프로그램을 500기가에 설치할 건가요? 1테라에 설치하시?
1테라에 설치할 거예요. 그 프로그램 자체는 크진 않아요.
네.
그 뒤에 이제 동작시켜야 되는 애들이
그럼 제 생각에는 그런 게 어떨까요? 가격을 좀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삼성 그 970 evo plus 있어요. 새로 나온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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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속도가 좀 빨라요. 요걸로 하고, 다음 1테라짜리 뭐 WD 거 하나를 데이터용으로 SSD로 넣고, 가상화를 제가 모르지만 SSD는 용량이 두 배가 되면 가격이 두 배가 돼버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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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예, 예,
요거 여기다가 가상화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고, 여기다가 보통은 일반 하드를 넣자고 그러는데 뭐 가상화 그것 때문에 이제 뭐 좀 필요하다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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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런 식으로 구성을 해서 여기다가 뭐 가상화 프로그램을 깔고 여기는 데이터용으로 쓰고, 제가 생각해 본 건 그거거든요.
음, 예. 아, 예, 예, 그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예.
예,
자, 그러면은 그래픽카드를 570을 더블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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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로요.
크로스파이어로 연결하는 거 아니고 그냥 그렇게 하는 거예요, 원래?
예, 예. 아니, 원래는 그렇게 되면, 이제 이걸 가상화를 하게 되면은 뭐가 문제가 있냐면은, 윈도우 가상화에서 게스트로 돌리게 되면은, 찾아보니까 이걸 두 개를 나눠가지고 할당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알겠습니다. 네네. 네네. 그럼 아, 그렇게. 그러니까 제가 아는 기술은 아닌 거예요?
예, 예, 예.
예, 직접 하신, 예.
저는,
요렇게 간다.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 부품의 구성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네, 그죠? 제가 뭐, 아니, 저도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배워놔야 다음에 혹시 가상화 하시는 분들이 오면은 그래픽카드를 두 개를 꼽는데, 이건 SLI나 크로스파이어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그렇게 개별적인 그래픽카드로, 그러니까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이 모니터 3개, 4개 쓰듯이 그냥 그런 식으로 쓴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쵸, 비슷하죠.
그런,
파워컬러 50 RX.
RX 570 이거는 두 개다, 그죠?
예. 예.
자, 그럼 파워가 몇 와트로 가야 되죠? 지금 봐도 이 정도 사양이면은 700W 이상이면 뭐 넉넉할 것 같기는 하거든요.
예. 예.
제 생각에는 이제 퍼포먼스 700이나 아스트로나 밑에 이제 그 안텍 거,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딱히 크게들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거예요. 그거는 조금 고민 좀 해보시고, 예.
예.
해보시고 말씀해 주세요. 안텍 걸로.
예.
알겠습니다. 원하시는 부품은 다 골랐어요.
예.
케이스는 아시겠지만 그래픽카드도 두 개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큰 걸로, 그래픽카드도 큰 걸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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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케이스는 뭘로 고르셨죠? 이거요?
예, 이건 안 되겠죠?
아, 이걸로는 안 돼요. 예, 택도 없어요.
예.
딱 보기에도 큰 것들로 하셔야 돼요.
예.
를 많이 보네.
그렇죠. T4000이죠. 요거. 이게 RGB가 아예 안 들어가 있으니까.
아, 이거요?
예. 그리고 사이즈도 크게 나오고 하니까 그게 무난하기는 한데 이제 가격대가 조금 있죠, 그 친구는. 리눅스를 설치하신다고요?
예, 지금 첫 번째 거에다 리눅스 설치하고, 예.
그러니까 굳이 1테라가 필요 있느냐 이 말이지.
얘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좀 줄일게요, 얘를.
그럼 970을 두 개를 넣을까요? 아니면 요거를 그냥 일반 WD로, 아니면 250기가짜리 들어가는 방법도 있.
일반 250기가요.
네네. 조금 요거 보시고요. 조금 고민하고 결정해 주세요.
예.
네, 요것도 좀 줄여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그럼 요거를 256짜리로 250기가짜리로 알겠습니다.
하려면, 예, 예. 예, 예, 예.
재미있는 처음 보는 구성이 되겠습니다. 라데온을 또 두 개를 박는 거는 이 가상화에 이게 좋나? 가성비 때문에 선택을 하신 건가? 그래서 요걸로 한번 조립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5월 1일입니다. 근로자의 날. 야, 근로자의 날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출근을 해서 당 10분 지각해. 사장이 니 너무한가 이거? 니 그런데 진짜 니 일로 와봐.
예?
아까 손님이 있어서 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꾸 너 너무한가 이가?
예? 네?
사장이 야, 너 한 오늘 10분 지각했네 하면 아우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야지. 지하철 늦었는데 어쩌라고요? 이거는 좀 그거 아닌가 이가?
아!
암만 생각해도 추울까 싶어서 아닌가 아이가 생각해 보니까.
지금 이거 공격! 아. 네.
그지? 잘못했지.
네.
30분 전으로 다시 돌아간다. 아이고, 야, 좀 늦었네.
아유, 죄송합니다.
어, 그래 그래. 어쩌다 늦었노?
기관사가 절 버리고 열차가 떠났습니다.
뻗어라. 어쨌든 늦은 건 늦은 거고.
네?
아, 비율을 까고.
얘는 엄청 일찍 왔네.
일찍 나왔네. 네 머리가 왜 그래? 저 머리 이상해진 거 맞지?
앞에 폭탄 맞은 것 같은데.
일 있었어? 심경의 변화가 생겼냐? 팔도 비빔면이 돼버렸냐? 저기 요새 유행하는 투컷 아이가? 요 투컷 뭐 이, 아, 투블럭.
투블럭이요? 투블럭은 저도 했는데.
투블럭이 의미가 뭐지?
그러니까 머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으면은 밑부분을 쳐내고 긴 윗부분이죠. 그걸 남겨서 이렇게 싹 하는.
니 어쩌다 그래 망했나? 도대체 어디서 했나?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머리에 뚜껑을 만든다라고 생각하면
어벤져스는 안 봤지 아직?
이야기를 못 하겠네요.
있잖아, 버스에서 이야기를 해가지고 야, 뭐?
네. 사장님, 제 아는 분은 대학생인데 학생 식당에서 두 명이 아무 생각 없이 깔깔깔 대면서 아주 큰 소리로 그래가지고 욕했다는데.
응. 그러면 안 돼. 그럼 욕 먹지 그러면은.
오!
이거 리눅스 설치하신다고 했다.
하나로 만들어주는 거 있어야 되지 않아?
그러니까 그걸 이제 엔비디아에서는 SLI라고 하고 그 크로스파이어라고 하는데 AMD에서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개별적으로 쓴다고 그러더라고.
칼 좀 주라.
네, 먼저 받고 들어가나? 이 자리 지금 10시 반에 수리 예약한 손님 곧 올 때 됐거든? 5분 있다 자리 빼야 된대. 들어가자. 조심, 조심! 안 돼! 안 돼!
누가 죽었습니까?
중요한 사람 이쪽까지.
아, 제발 제발.
<laughs> 니, 너, 그런, 야, 너 지금 그건 좀 위험한 발음이었어.
저 혀 깨물고 죽을 거예요.
그러니까, 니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아니, 근데 감독이 애초에 인터뷰에서 그랬지 않습니까?
그 입 다물라! <laughs> 곰돌이푸, 이거 소리 한번 들어봐. 곰돌이푸가 더 편할 것 같아, 부르기가. 소리 들리지? 어디서 나는 소리 같아? 하드디스크가 좀 의심스럽거든?
네, 맞아요.
윈도우가 두 개가 있는데 각각 하드에 윈도우가 깔려 있는 것 같아. 그럼 이건 어떻게 진행해야 되겠노? 그러니까 컴퓨터를 꺼서 하드디스크를 빼서 SSD만 갖고 부팅을 시켜보고 하면서 저거 세팅하는 것까지 같이 좀 해라.
네.
오늘 공휴일이라 좀 바쁠 수도 있어. 그러고 오늘 5시 일찍 마치기로 했으니까.
네, 사장님.
너 오늘은 유급으로 따로 급여 외에 갈 거니까. 서브웨이도 근데 사람이 길이 없.
왜 안 열었습니까?
서브웨이 열었어. 근데 사람이 없기는 없다. 학교는 다 안 가나 봐. 애들 다 학교 안 가고 저리 돌아다니더라고. 자, 이거 중요한 거니까 설명 잘 들어라.
네.
요즘은 사실 그러니까 하드를 두 개 달고 이런 경우 언제 생기냐면은 옛날 하드에 윈도우가 깔려 있는데 그거를 정리를 안 하고 밑에 윈도우가 정상적인 거거든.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거지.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나서 그거를 깨끗이 정리를 해야 되는데 남아 있으니까 이렇게 두 명의 연인이 싸우는 거야. 근데 이게 오래되면 기억이 헷갈리는 거지. 그런 거 많이 있지.
아,
우리 저번에 거기 그 매물도 놀러 갔다 와서 그게 아니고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거야. MS config 들어가 봐. 자, 이거는 그래픽카드가 두 개가 들어갈 거예요. 그때 말한 것처럼 뭐 SLI나 크로스파이어로 엮는 건 아니고 개별적인 그래픽카드로 사용을 하신다고 그러거든요. 이런 방법밖에 없지. 안 걸리지?
네.
이거 그래픽카드를 두 개를 꽂을 때는 메인보드를 좀 잘 선택을 하셔야 돼요. 보통 메인보드들이 두 번째 그래픽카드 슬롯이 있긴 있는데 요거를 그래픽카드 슬롯으로 사용하기보다는 뭐 캡처보드라든가 다른 익스프레스 카드를 꽂는 용도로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를 꽂을 때 이쪽이 SATA 소켓이나 다른 단자들이 걸려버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픽카드를 두 개를 꽂을 요량으로 메인보드를 준비할 때는 밑에 있는 그래픽카드가 방해 요소가 없는지를 잘 보고 선택을 하셔야 돼요. 자, 들어왔지? 이 MS config에 여기 보면은 부팅 들어가 봐봐. 부팅 들어가면 두 개가 있잖아, 그지?
오, 네.
현재 OS, 기본 OS 있지? 위에 현재 기본 OS를 죽여야 돼. 클릭하고 클릭되어 있는 상태에서 삭제.
됐지? 그 다음에 확인, 적용 확인 해갖고 다시 시작해봐봐. 그러면 부팅할 때 위에 윈도우 7은 옛날 이제 여자친구에 대한 기억은 완전히 없어지는 거야. 새 여자친구로만.
망치로 한 대 때린 거. <laughs> 예전 여자친구를 못 잊다니 그건 좀.
<laughs> 자, 선택화면 없이 바로 넘어가지, 그지?
아,
근데 옛날에 우리 다닐 때, 요즘도 그런 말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남자는 여러 개의 방을 가지고 문을 열고, 여자는 하나의 큰 방을 가지고 그거 한다는. 이거는 chkntfs 다시 슬래시로 지우는 명령어가 있거든?
네.
그거 한번 찾아봐. 선 따로 뽑지 그래. 하나로 하지.
딱히 상관은 없는 것 같던데. 해외 영상 잠깐.
하나로 뽑아도 사실 아무 차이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렇지. 없겠지. 관련은 괜찮겠지.
괜찮겠죠?